어, 총리인 제가 중대본부장으로서 첫 회의를 대구에서 하게 됐습니다. 저는 당분간 코로나십구 전투의 최전선인 이곳에 상주하면서 현장을 직접 점검하고 지휘하겠습니다. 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코로나십구 대응의 성패를 가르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코로나십구와의 전투는 시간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민과 관, 지방과 중앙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신속히 대응해야 하겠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대응과 현장에서의 체감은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이곳 현장에 머무르면서 이런 차이를 최대한 좁히겠습니다. 정부는 사 주 이내에 대구시를 안정적인 상황으로 전환시키기 위해 고강도의 방역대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환자를 조기에 찾아내서 격리하고 치료하려면 검체 채취와 검사, 확진 후 입원까지 시차를 최대한 줄여야 하고 병상과 인력, 물품이 적기에 제공되어야 합니다. 절대 타이밍을 놓치지 않도록 모든 자원과 수단을 총동원하겠습니다. 다행히 많은 의료진이 전국에서 자원에 달려와 주셨고 대구에서 사투를 벌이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환자가 계속 늘고 있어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의료진의 협조와 지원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정부는 현장에서 혼신의 힘을 다하고 계신 의료진에게 최대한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오늘 영 시부터 마스크 수출이 제한되고 공적 유통망을 통한 공급이 늘어납니다. 이제 국민들께서 쉽게 구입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기재부, 식약처 등 관계부처는 가장 빠른 시간 내에 전국 농협, 우체국 등 공적 유통망은 물론 약국과 마트에 충분한 물량이 공급될 수 있도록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대구 경북 지역 의료진과 취약계층에 최우선적으로 배정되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위기경보가 격상되면서 많은 행사가 제한되거나 중요한 시험이 연기되는 등 국민 여러분의 불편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곳 대구와 경북의 어려움은 말할 나위 없이 심각합니다. 그럼에도 성숙한 시민의식으로 불편함을 감내하고 협조해 주시는 데 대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부는 국민과 함께 코로나십구와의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수첩.